안녕하십니까. 오늘 을사년 4월 경진월의 운기가 상승하는 사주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시간을 한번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주 구조가 조금 발복을 받을 수 있고 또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4월 경진월 운기가 좀 상승할 수 있는 구조 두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분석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두 가지 예가 있는데요. 무진, 경자, 무인으로 된 구조입니다. 이 비겁의 힘이 강하죠. 거기에 이제 인목 편관이 있고 자수 정재가 있고 경금 식신으로 이루어진 식재생간이 잘 되는 괜찮은 구조입니다. 근데 이제 왜 4월에 특히 이제 좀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가 있을까? 이 강한 비겁의 식재생간되는 구조로 4월 경금 식신, 이 경금이 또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 경금을 좀 긍정적으로 활용할 여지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하는 목표 성취, 내가 직장인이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이 경쟁에서 우위에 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직, 승진, 내가 원하는 목표, 재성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무토일간 분들한테 이 을사년은요, 편인이랑 정관이 동시에 들어온 해예요. 이 사화 자체가 이제 역마성의 기운도 강하고 또 이제 정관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직장을 많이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이번 연도에 들어서. 그래서 실제로 그런 어떤 노력을 많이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 4월도 괜찮지만 사실 5월에 보다 그런 기운이 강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 신사월에 보면은 이 세운, 을사년이랑 또 을신 충두되죠. 그 상관과 정관과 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4월에서 5월로 넘어갈 때, 5월로 이렇게 5월 중반으로 더 진입을 하면서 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진짜로 한번 바꿔보고 싶다. 이 결단을 내릴 확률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무토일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고민이 많고, 지금 일이 나쁜 건 아니에요. 일이 직장이 괜찮은 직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좋은 데로 가고 싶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단조롭고 지루하고 같은 패턴으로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많이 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토일간 분들은 이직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이 드는 해가 바로 을사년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 구조, 이 기미, 갑신, 병오로 된 구조입니다.
이 사주 구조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 비겁 인성도 힘이 괜찮고 또 식신, 또 정관, 갑목이 있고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사실 경금이랑 천간에서 갑경 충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관이랑 이 상관과 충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좀 준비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직을 준비하고 있거나 나는 지금 하고 현재 내가 처한 환경을 조금 새롭게 분위기 전환하는 겸 바꾸고 싶어요. 이랬을 때가 좋은 타이밍이에요. 이렇게 갑경충, 충이 될 때 직장도 옮기고 뭐 이사를 할 수도 있고 내가 어떤 새로운 곳으로 가서 내가 원했던 일을 조금 적용하고 시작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바로 4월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주 구조, 기미일주인데 사실 이 기토일간분들 전부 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또 올해가 편관이고 을목이 편관이고 또 사화가 인성이 들어온 건 다행이지만 사실 그 건강적인 측면을 많이 주의해야 되는 어떤 일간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2023년부터 시작된 지병 악화, 뭐 암, 그리고 사건 사고에 휘말렸다던가 좀 큰 어떤 수술을 했다던가 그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기토일간 분들이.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2024년에는 그거보단 조금 나아졌지만 그래도 조금 부정적인 영향이 여전히 노출이 잘 됐을 거고, 또 올해 같은 경우도 편관이라 건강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을 겁니다. 즉 여전히 그 지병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고 완전히 회복된 상태가 아니고, 특히 지금 현재 있잖아요. 3월 말인데 요때 시기를 잘 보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앞으로 9월, 이후 3월을 잘 보내는 게 아주 관건이고, 또 앞으로 9월 을유월인가요? 그때가? 그때를 또 잘 보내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이 을사년 중에서도, 을사년 다 중요하지만 특히 요번 달 그리고 9월을 잘 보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같은 구조는 천간 갑경충의 변화로 이직운이 강하죠. 이직 혹은 분위기 변화를 원하시면 좀 이번 달, 그러니까 경진월을 노려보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저는 봅니다. 또 방금 말씀드린 거, 을사년 전반적으로 중요하지만 특히 3월, 9월을 우선적으로 보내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기토일간 분들이 2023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사건 사고에 휘말린다던가 특히 몸이 아픈 분들이 많이 생겨났을 겁니다. 이 기토일간 분들, 그러니까 지구를 놓고 봤을 때 정확히 몇십억의 인구인지 모르겠지만 그 많은 기토일간 분들이 조금 물론 좋은 케이스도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이게 이 일주론이 생긴 게 그리고 일간이 중요한 게 이제 나의 모습이잖아요. 나를 가장 잘 반영하기 때문에 그런 이론들이 생긴 건데 많은 기토일간 분들이 조금 건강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에 노출이 잘 됐을 겁니다. 최근에. 그래서 이게 이 시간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요. 지금 기토일간이 2023, 2024 조금 힘들었을 그럴 시기예요. 그렇지만 이제 뭐 개인 사주와 좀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일반적으로 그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제 올해가 이제 관성 막바지니까 좀 잘 이 해결을 잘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또 이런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계약서 쓰는 거 이런 거 주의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사주 상담은 카톡 라이프 사주로 친구 추가를 하셔가지고 문의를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을사년인데 여러 가지 뭐 을사년이 반가운 구조들도 있을 거고요. 특히 이제 계수 임수일간분들, 그쵸? 그 여러 가지 물론 이제 어떤 일주이냐에 따른 좀 상대적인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임수 계수일간 분들이 많이 긍정적인 변화가 야기되는 시기입니다. 올해, 내년이 그렇고요. 그렇지만 또 을사년이 좀 부담스러운 그런 어떤 일간 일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주의를 하시고 이 주의를, 그러니까 조금 내가 심적으로 눌려 있을 수도 있는데 계속 그러지 마시고 이 시기를 하나의 기회로 삼는 어떤 생각의 전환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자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